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사백이십칠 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물꿈 십구 탄 솥에 담긴 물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솥에 물이 담긴 이유는 뭘까요? 어, 주로 물을 끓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솥에 물을 담죠. 솥에 물을 담는 것은 우선 음식을 어, 조리할 목적으로 물이 얕게 담겼으면 무슨 국을 끓인다든지 하고, 물이 가득 담기면은 그 뜨거운 물로 가지고 무슨 다른 음식을 제조하는 경우가 있죠. 뭐 겨울 같은 경우는 주로 솥에 물에 담길 때는 물을 끓이는 목적으로 담기는 것이고, 어, 여름이라든지 하는 것은 우리는 무, 음식을 제조하기 위해서 담그죠. 어, 솥은 쏟아지다의 뜻입니다. 쏟아진다는 것은 쏟을 때는 옆으로 쏟죠. 옆으로 쏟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옆으로 쏟는다는 것은 모든 백성들에게, 국민들에게 그 돈을, 안 그러면 재물을 나누어주는 경우가 옆으로 쏟아지게 함으로써 쏟은 다리가 셋이고 입법, 사법, 행정이죠. 이거는 정부 형태라고 보고 있고 각 기관이라는 행정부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행정과 입법과 사법이 다 들어가지만은 주로 우리는 다스리는 것은 주로 보면은 그 행정으로 다스리고, 입법이라는 것은 법망에 걸렸을 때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입법은 그 어떤 어, 사법은 그렇고 입법이라는 것은 법을 어떤 제정하는 것이죠. 뭐 국회라든지, 안 그러면 요즘은 뭐 시 같으면 시 조례를 만든다, 시 규칙을 만든다는 것은 시의원들이 만들기 때문에 의원들은 그것을 법을 만들고 기초를 만들고, 그 다음에 시행하는 것은 뭐 경찰이라든지 검찰, 뭐 형사 그런 사람들이 법원에서 법원을 바탕으로서 그것을 이렇게 어, 집행을 하고, 또 그 다음 행정이라는 것은 시라든지 뭐 각부 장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어떤 것을 시행하는 것이죠. 뭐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무슨 어, 교통으로 만약에 친다면은 뭐 이 뭐 그 신호등을 보고 빨간불에는 건너가지 마라, 파란불에는 건너가라 그런 것을 법을, 입법을 만들었다면은 그것이 신호 위반될 때는 몰래 카메라가 무슨 그 범칙금이 나오죠. 뭐 그 다음에 행정이라는 것은 그것도 옆에서 그 무슨 사람들이 안내해 주는 사람 있잖아요. 안내해 주는 사람 뭐 어 그런 것이 뭐 신호등 자체가 몇 분 후에 꺼진다 그런 그 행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솥에 담긴 물이라는 것은 꿈속에 솥을 보았다. 그러면 주로 정부, 기관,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규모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여기에 담긴 물이 가득하면 할수록 정부라든지 뭐 기관에서 자금이 넉넉하다. 그렇기 때문에 솥은 쏟아지기 때문에 모든 백성이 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얻는다면 내가 지금 필요로 하는 자금이라든지 어떤 도움을, 구조의 손길을 얻을 수가 있죠.
그런데 솥에 물은 있는데 보니까 쓰지 못한 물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고기를 삶고 난 물이 버려야 될 물이라든지 안 그러면 좀 그 녹이 낀 솥이라든지 이렇게 됐을 때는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녹이 끼지 않은 서된 솥이라든지 안 그러면 아주 좋은 밥솥이라든지 여기에서 물이 고였다는 것은, 가득 찼다는 것은 항상 신선한 물이 좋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솥의 구조, 그리고 또 솥이 어디게, 만약에 솥은 솥이 좋은데 야외에서 솥을 설치했는데 바람이 유난히 불어서 이것이 불 피우는 게 힘이 든다. 그러면은 또 우리는 외부의 어떤 압력이라든지 작용점, 그리고 뭐 다른 나라에서 이것이 연관이 된 일들이 나에게 불리하게 돌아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솥은 어, 담긴 물이라는 것은 물은 자금이고 유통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은행계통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솥은 어, 정부 기관이기 때문에 은행기관이다. 내가 농촌에서 하면 주로 뭐 어떤 농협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뭐 중소기업을 하면 중소기업 기업은행이라든지 이런 것이 되기 때문에, 안 그러면 내가 뭐 아파트에 관계되면은 이것을 갖다가 또 집을 지으는 무슨 집하고 연관되는 어떤 그런 은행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솥은 정부기관이고 각 어떤 은행기관과 같다. 여기에 물이 맑고 깨끗하게 좋아 보이면은 내가 그 돈을 어, 투자할 수 있기는, 안 그러면 자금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나에게 맞다. 그러나 물이 지저분하고 녹이 끼었다는 것은 내하고는 좀 인연이 없다. 그러니까 뭐 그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이솝 이야기에 보면 여우가 그 포도가 못 먹으니까 아이고 저 포도를 씌워가 맛이 없다. 뭘까 높이 달렸으니까 못 뛰어넘으니까 그런 어떤 말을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오 분 다음 시간은 음료수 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